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깊이 파고들 주제는 네, 당신께서 공유해 주신 자료들에 등장하는 포메탈이라는 기업입니다.
네.
방위산업부터 풍력발전까지 뭐랄까 다양한 첨단 산업에 필요한 특수 단조 부품을 만드는 곳이죠. 최근에 주가가 눈에 띄게 움직였어요. 이천이십오 년 시월 십삼 일 기준으로 보면 음, 플러스 칠 점 구오 퍼센트 상승해서 삼천이백육십 원에 마감했고 거래량도 엄청 늘었더라고요.
네, 맞아요.
그래서 시장의 이목을 확 끌고 있는데 과연 무엇이 이런 관심을 불러일으키고 있을까요? 오늘 저희는 당신이 제공해 주신 이 소스들을 바탕으로 그 배경과 의미를 좀 면밀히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제공해 주신 자료들을 보면 역시나 특히 K-방산, 이 방위산업 분야에서의 기대감이 주된 동력으로 작용하는 것 같아요.
음, 그쵸?
하지만 포메탈, 이 회사가 단순히 뭐 최근 이슈만으로 볼 기업은 아니거든요. 천구백육십구 년부터 이어온 긴 업력이 있고 현재 여러 중요한 산업 변화의 어떤 교차점 같은 데 서 있는 거죠.
네.
오늘 저희의 목표는 당신께서 주신 이 자료들을 통해서 이 기업의 여러 측면, 그러니까 기회 요인과 또 위험 요인까지 좀 균형 있게 살펴보는 것입니다.
좋습니다. 그럼 기본적인 정보부터 한번 확인해 볼까요? 천구백육십구 년 설립이면 와, 정말 역사가 깊은 회사네요.
네, 그렇죠. 꽤 오래됐죠.
포메탈의 핵심 기술이 이 단조, forging이라고 하셨는데 이게 음, 정확히 어떤 기술인지 좀 쉽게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아, 네, 물론이죠. 단조니는 그러니까 금속 가공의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핵심적인 기술 중 하나인데요. 금속을 아주 뜨겁게 달군 상태에서 어, 강한 힘으로 이렇게 두드리거나 꾹 눌러서요. 내부 조직을 아주 촘촘하게 만들고 동시에 원하는 형태로 만들어내는 방식입니다.
아, 두드려서 모양을 만드는 거군요.
네, 맞아요. 이 과정을 거치면 금속의 강도나 내구성이 훨씬 좋아지거든요. 그래서 아주 큰 힘을 견뎌야 하거나 아니면 아주 정밀해야 하는 그런 부품들 만드는데 꼭 필요한 기술이죠.
그렇군요.
포메탈은 뭐 자유단조, 형단조 이런 여러 단조 기술들을 다 사용해서 무려 팔백여 종의 아주 강하고 정밀한 부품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와, 팔백여 종이요? 와, 정말 대단하네요. 자료 보니까 본사는 충남 서산에 있고 코스닥 상장 기업이군요.
네, 맞습니다.
오호석 대표이사가 이끌고 있고 이천이십사 년 기준으로 직원 수는 한 백이십구 명 정도 된다고 나와 있습니다.
네.
자, 그럼 이 팔백여 종이나 되는 부품들이 구체적으로 어떤 산업의 심장부에 들어가고 있는지 그 적용 분야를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볼까요? 자료들을 보니까 정말 그 범위가 넓더라고요.
정확합니다. 포메탈의 산업 포트폴리오를 보면 이게 좀 전통적인 기반 산업하고 미래 성장 동력으로 주목받는 분야가 같이 있다는 점이 흥미로운데요.
네네.
일단 가장 오랫동안 해온 분야는 자동차 쪽입니다.
엔진이나 변속기, 뭐 조향장치 이런 자동차 성능하고 안전에 바로 연결되는 핵심 단조 부품들을 공급하면서 기술력을 쌓아왔죠.
아, 자동차 부품의 기본 베이스였군요.
네, 그게 전통적인 사업 기반이고요. 그리고 최근 가장 뜨거운 관심을 받는 분야가 바로 이 방위산업, K방산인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자료들마다 이 얘기가 꼭 있더라고요.
그렇죠. 전차나 장갑차 같은 데 들어가는 기동장치, 현수장치 부품을 공급하면서 이제 주요 방산 공급망의 한 축을 담당하고 있다는 거죠.
음, 핵심 플레이어 중 하나군요.
네, 그 점이 핵심입니다. 최근 포메탈에 향한 시장의 기대감, 특히 주가 움직임에 상당 부분이 이 K방산 모멘텀과 연결되어 있다고 분석이 되고요.
네.
또 친환경 에너지 전환의 핵심인 풍력 발전 분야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터빈에 들어가는 핵심 단조품, 예를 들면 뭐 pitch and yaw 베어링 같은 것들을 생산하면서 이 시장 성장의 수혜도 보고 있죠.
아, 풍력 쪽도요?
네, 그 외에도 뭐 굴삭기, 지게차, 트랙터 같은 산업기계나 농기계 부품도 꾸준히 공급하고 있고요. 일부 자료에서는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하고 연결될 가능성도 뭐 언급하고 있더라고요.
재건 테마까지요?
네, 마지막으로 로봇 분야로의 확장 가능성도 제시되고 있습니다.
방금 말씀하신 이 방위산업하고 풍력 발전이 자료들에서 공통적으로 핵심 성장 동력으로 꼽히는군요. 여기가 정말 중요한 포인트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왜 이 두 분야가 포메탈의 미래를 이끌 엔진으로 평가받는 걸까요?
음, 두 분야 모두 아주 큰 흐름, 그러니까 거시적인 트렌드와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기 때문인데요. 방위산업 같은 경우에는 뭐 아시다시피 글로벌 안보 환경이 변하면서 각국이 국방 예산을 늘리고 있잖아요.
네, 그렇죠.
거기다 K방산 자체의 경쟁력이 강해지면서 수출이 정말 크게 늘고 있습니다. 자료에서도 뭐 한화 같은 국내 대기업들이 계속 큰 계약 따내는 소식이 들리는데 이게 포메탈 같은 공급망 안에 있는 기업들한테는 긍정적인 효과, 뭐 이른바 낙수 효과를 가져올 거라는 기대감이 명확히 보이는 거죠.
네, 풍력 발전은 역시 글로벌 친환경 에너지 정책하고 맞물려 돌아가는 거겠고요.
그렇습니다. 뭐 탄소 중립 목표 달성해야 하니까 전 세계적으로 재생에너지 투자가 엄청 확대되고 있거든요. 특히 풍력 발전 시장이 아주 빠르게 성장하고 있고 각국 정부 지원도 강력하고요.
네네.
그러다 보니 당연히 터빈을 구성하는 핵심 부품 수요가 늘어나고 있고 이 분야에서 기술력을 인정받은 포메탈한테는 이게 지속적인 성장 기회가 될 수 있다. 뭐 이런 분석입니다.
자료에서는 로봇 분야에 대한 잠재력도 언급하고 있어요. 특히 뭐 삼성전자의 로봇 사업 본격화 맞물려서 협력 가능성이 나온다거나 로봇 감속기에 들어가는 정밀 기어 공급 같은 좀 구체적인 내용도 보이던데요.
네.
이것도 의미 있는 미래 먹거리가 될 수 있을까요?
어, 충분히 주목할 만한 부분이라고 봅니다. 로봇, 특히 뭐 산업용 로봇이나 협동 로봇 같은 데 보면 핵심 부품 중 하나가 정밀 감속기거든요.
아, 감속기요?
네. 근데 여기에 사용되는 기어는 정말 아주 정밀해야 하고 내구성도 좋아야 해요. 포메탈의 이 정밀 단조 기술이 바로 이런 고부가가치 부품 생산에 강점을 가질 수 있다는 거죠.
음, 기술력이 연결되는군요.
네, 로봇 시장의 성장은 뭐 장기적인 관점에서 보면 새로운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에이에스 구천백 항공우주 품질 경영 시스템 인증을 땄다는 점도 그냥 지나칠 수 없어요.
네, 그 인증 얘기가 있더라고요.
이게 그냥 뭐 인증 하나 더 땄다 이런 의미가 아니고요. 기술적으로 굉장히 까다로운 항공우주 분야로까지 사업 영역을 넓히려는 의지, 그리고 그럴 역량이 있다는 걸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신호라고 봐야 합니다.
성장 스토리는 분명히 매력적인데 기업의 실제 건강 상태? 그러니까 재무 건전성은 어떤가요? 이 지점에서 당신께서 주신 자료들이 좀 서로 다른 목소리를 내고 있어서 약간 혼란스럽습니다.
네, 맞습니다.
어떤 자료는 막 장밋빛 전망을 제시하는데 또 다른 자료는 심각한 경고음을 보내고 있거든요.
바로 그 점이 이번 분석에서 가장 주의 깊게 봐야 할 부분입니다. 당신께서 제공해주신 자료들 간에 포메탈의 재무 상태에 대한 평가가 이렇게 엇갈린다는 사실 자체가 어, 굉장히 중요한 정보예요.
네.
먼저 긍정적인 시각을 제시하는 자료를 보면 이천이십사 년 매출하고 영업이익이 이천이십삼 년보다 크게 성장할 거다 이렇게 예측을 해요. 뭐 매출이 천삼백이십팔억에서 천오백십억으로, 영업이익은 오십구억에서 백일억으로 늘어날 거다 이런 예상치죠.
오, 상당히 큰 폭인데요?
그쵸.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말 기준으로 부채 비율을 한 육십사 퍼센트 수준으로 보면서 안정적이다 이렇게 분석하고 이천이십오 년 이 분기에도 영업이익 증가세를 이어갈 거다 이런 전망도 하고요. 뭐 피비알이 일 점 육사 배, 예상 알오이가 팔 점 칠일 퍼센트, 피이알이 십사 점 일구 배다 이런 지표들도 나오는데 이게 뭐 시장에서 이 기업의 자산 가치나 성장성을 어느 정도는 인정하고 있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는 근거가 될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다른 자료들을 보면 분위기가 완전히 반전됩니다. 이천이십사 년 실제 실적을 보면 매출은 육백오십일억 원으로 전년보다 팔 점 사 퍼센트 줄었고 영업이익은 십억 원으로 무려 삼십 점 삼 퍼센트나 급감했다. 이렇게 딱 명시하고 있어요.
네, 그쵸. 감소폭이 꽤 크죠.
심지어 사 분기에는 영업 손실을 기록했다는 내용도 있고요. 부채 비율도 어떤 자료에서는 삼십팔 점 육 퍼센트로 아주 낮고 양호하다고 하는데 또 다른 자료에서는 오히려 높은 부채 비율과 낮은 유동성을 지적하면서 재무 불안정성에 대한 심각한 우려를 표합니다. 앞서 들었던 안정적이라는 평가와는 완전히 반대되는 분석이죠.
정확합니다. 특히 일부 자료에서는요, 최근에 이 실적 악화 추세, 그리고 특정 산업, 아까 말씀드린 자동차나 철강 같은 데 대한 높은 의존도, 그리고 다른 자료와는 상반되는 높은 부채 비율 및 유동성 문제를 근거로 들면서 최악의 경우에는 뭐 자본 잠식이나 관리 종목 지정, 심지어 상장 폐지 가능성까지 언급하면서 아주 강력한 경고 메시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상장 폐지 가능성이요? 와, 이건 정말 심각한 경고인데요.
네, 상당히 심각하게 보고 있는 거죠.
그렇다면 이처럼 상반된 정보의 홍수 속에서 우리는 무엇을 봐야 할까요? 이것이야말로 당신께서 여러 출처의 정보를 좀 비판적으로 검토하고 정보 간의 이런 불일치 가능성을 염두에 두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를 아주 극명하게 보여주는 사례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정리하자면 포메탈은 방산, 풍력 같은 확실한 성장 동력을 가지고 있는 건 분명해 보이지만 동시에 일부 자료에서는 최근 실적 부진과 잠재적인 재무구조상의 위험 신호를 명확하게 보내고 있다는 사실, 이걸 반드시 인지해야 한다는 거네요.
그렇죠. 어느 한쪽 이야기만 듣고 판단하기에는 상당히 어려운 상황인 겁니다.
자, 그럼 다시 이천이십오 년 시월 십삼 일의 주가 급등 상황으로 돌아가 보죠. 자료들은 이 현상의 배경으로 역시 K방산을 지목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날 주가 상승의 어떤 직접적인 촉매제로는 뭐 대통령의 해외 순방 성과라던가 아니면 한화 같은 국내 대표 방산업체의 대규모 계약 체결 소식 이런 것들이 작용한 것으로 분석이 돼요.
네.
이런 뉴스들이 나오면서 포메탈이 속한 K방산 공급망 전체에 대한 기대감이 확 커졌고 이게 매수세를 자극했다 이런 해석이 지배적입니다.
기술적인 측면에서도 의미 있는 변화가 있었다고요? 거래량이 평소보다 뭐 칠 배 가까이 폭증하고 주가가 오랫동안 갇혀있던 박스권 상단을 강하게 뚫고 올라가는 장대 양봉을 기록했다. 이런 분석이 있네요.
아, 네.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주가가 오르면서 거래량이 이렇게 급격히 증가하는 건 일반적으로 아주 강력한 매수 에너지가 들어오고 있다는 신호로 보거든요.
네네.
그리고 기술적 분석 관점에서 보면 오랫동안 형성된 저항선을 거래량을 실어서 돌파했다는 것은 많은 투자자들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긍정적인 신호입니다. 투자 심리가 상당히 개선되었다는 걸 보여주는 지표로 해석될 수 있죠.
시장 안에서 포메탈의 위상은 어느 정도일까요? 전체 단조 시장에서 아주 큰 비중을 차지하는 것 같지는 않은데요.
맞습니다. 자료에 따르면 전체 단조 시장에서 점유율 자체가 그렇게 높지는 않은 편이에요. 하지만 포메탈의 경쟁력은 어떤 규모보다는 특정 틈새 시장, 특히 아주 고도의 기술력이 요구되는 분야에서의 전문성에서 나온다고 봐야 합니다.
아, 틈새 시장의 강자군요.
네, 앞서 계속 강조했듯이 방위산업 부품, 그리고 로봇이나 항공우주 분야처럼 아주 높은 내구성과 정밀도가 필수적인 그런 고부가 가치 시장에서 강점을 보이고 있다는 평가죠. 이게 이제 포메탈이 가진 복잡한 형상을 만드는 능력, 고내구성 단조 기술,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에이에스 구천백 같은 퀄리티 인증이 뒷받침하기 때문이고요.
네.
더불어서 천구백육십구 년부터 쌓아온 그 오랜 업력, 그리고 그걸로 만들어진 고객과의 신뢰 관계, 이것도 사실 무시 못할 무형의 자산이자 경쟁력입니다.
흥미롭게도 자료 중에는 새만금 개발 정책과의 연관성을 언급하는 내용도 있었어요.
본사가 충남 서산인데 이게 어떻게 연결되는 건가요? 지리적으로 아주 딱 붙어 있는 건 아닌 것 같은데요.
아, 그 부분은 직접적인 사업 연관성이라기보다는요, 주로 테마성 이슈로 접근하는 시각으로 보입니다.
아, 테마성.
네, 본사 위치가 서산이라 새만금하고 지리적으로 비교적 가깝다, 뭐 이런 점 하고요. 또 과거에 한덕수 국무총리 관련주로 분류됐던 이력, 이런 것들이 좀 복합적으로 작용한 걸로 해석이 돼요.
아, 그런 배경이 있었군요.
네, 그러니까 새만금 지역에 뭐 산업단지가 개발되거나 신재생에너지 정책이 추진될 때 어떤 형태로든 정책적인 수혜를 입을 가능성이 있지 않겠냐, 뭐 이런 기대감이 반영된 일종의 정치 테마주 또는 정책 테마주로서의 성격이 좀 가미된 분석으로 이해하는 것이 적절해 보입니다.
이제 앞으로의 전망으로 넘어가 보죠. 자료들을 종합했을 때 향후 한 삼 개월에서 일 년 정도 이 기간 동안 포메탈의 모습은 어떻게 그려지고 있나요? 여전히 방산과 풍력이 핵심 키워드가 될까요?
네, 제공된 자료들의 전반적인 톤을 보는 그렇습니다. 방위산업하고 풍력 발전 분야의 성장세가 단기적으로 꺾인다기보다는 오히려 뭐 추가적인 K-방산 수주계약 소식이라던가 아니면 대규모 해상풍력 프로젝트 발표 같은 게 나온다면 지속적인 성장 모멘텀으로 작용할 수 있다. 이런 긍정적인 전망이 좀 우세한 편이고요.
네.
다만 전통적인 캐시 카우 역할을 했던 자동차 부품 사업의 경우에는 아무래도 글로벌 경기 변동성에 따라서 실적이 좀 영향을 받을 수 있다는 점은 변수로 남아 있습니다.
해외 진출 계획, 특히 베트남 공장 설립에 대한 언급도 있었죠.
네, 동남아시아 시장을 겨냥해서 베트남 하노이에 공장을 짓는다는 계획이 언급되었습니다. 이건 뭐 생산 거점을 좀 다변화하고 수출 비중을 늘리려는 전략적인 움직임으로 해석할 수 있겠죠.
네, 그렇죠.
그리고 또 K-방산 수출이 활발해지면서 미국 같은 주요 방산 선진국하고의 파트너십을 통해서 간접적인 성장 기회를 모색할 수 있다는 분석도 제시되었어요. 예를 들면 미국의 그 거대한 글로벌 방산 공급망 생태계 안에서 어떤 특정 역할을 수행할 수도 있지 않겠냐, 이런 잠재력을 보고 있는 거죠.
이 모든 요소들을 종합했을 때 자료들에서는 어떤 투자 전략을 제안하고 있나요?
대체적으로는 방산, 풍력, 로봇 같은 성장 동력이 여전히 유효하고 최근에 설비 투자도 이루어지고 있다는 점, 자료에서 오십이억 원 규모 신규 투자 언급이 있었죠. 이런 걸 근거로 중장기적인 관점에서는 긍정적으로 평가하는 시각이 많습니다.
네.
하지만 단기적으로는 최근 주가가 좀 급등했기 때문에 변동성이 커질 수 있다는 점은 경계해야 한다. 이게 공통적인 의견이고요.
음, 그렇죠. 급등 뒤에는.
네, 그래서 주가가 막 오를 때 따라붙기보다는 좀 조정을 받을 때 분할해서 매수하는 접근 방식, 예를 들면 이전에 저항선으로 작용했던 삼천 원에서 삼천백오십 원 사이 가격대에서 지지되는지 확인하면서 대응하는 전략, 이런 걸 권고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참고로 한 전문가 의견으로는 목표 주가 사천삼백오십 원이 제시되기도 했고요. 물론 이건 뭐 여러 의견 중 하나일 뿐입니다.
마지막으로 리스크 점검을 해봐야겠습니다. 앞서 재무정보의 불일치라는 아주 중요한 위험 신호를 확인했는데요.
그 외에 또 어떤 잠재적 위험 요인들이 자료에서 지적되고 있나요?
네, 그 재무 상태에 대한 상반된 신호, 일부 자료의 실적 악화나 부채 유동성 우려대 외에도 몇 가지 중요한 위험 요인들이 명시되어 있습니다. 첫째는 특정 전방 산업, 특히 자동차하고 철강 산업 경기에 대한 의존도가 너무 높다는 점입니다.
아, 네.
이들 산업의 업황이 안 좋아지면 포메탈 실적도 바로 직접적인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적인 취약점이 있는 거죠.
외부 환경 변화에도 민감할 수밖에 없겠군요.
바로 그 점입니다. 뭐 글로벌 경기 침체 우려라던가 원자재 가격 상승 압력, 그리고 환율 변동성, 이런 것들은 제조업체인 포메탈의 수익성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요인들이죠. 실제로 일부 자료에서는 이천이십사 년 실적 부진의 배경으로 이런 외부 환경 악화를 지목하기도 했고요.
네.
또 최근 주가가 단기간에 좀 빠르게 상승했기 때문에 차익을 실현하려는 매물이 언제든 나올 수 있고 이게 또 주가 변동성을 키울 수 있는 요인이 됩니다.
네. 네, 차익 실현 매물 부담.
그리고 마지막으로 앞서 언급했지만 정말 가장 심각하게 받아들여야 할 경고인데 일부 자료에서 제기된 실적 부진이 계속되면 자본잠식이나 관리 종목 지정, 더 나아가서는 상장 폐지 가능성까지 있다는 지적입니다.
음.
이건 다른 긍정적인 전망들과는 정말 극명하게 대조되는 시각이기 때문에 투자 판단하실 때는 반드시 양측의 의견을 모두 고려하셔야 합니다.
네. 네. 오늘 저희가 당신의 자료들을 통해 살펴본 포메탈은 전통적인 단조 기술이라는 뿌리 위에 방산, 신재생에너지, 로봇이라는 이런 미래 성장 산업의 가지를 뻗어나가고 있는 분명 흥미로운 기업입니다.
그렇죠.
하지만 동시에 제공해 주신 자료들 안에서도 성장 잠재력에 대한 기대와 또 재무 건전성에 대한 우려, 긍정적 전망과 잠재적 위험 요인이 아주 혼재되어 나타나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네, K-방산의 약진이라던가 친환경 에너지 시대로의 전환, 또 로봇 기술의 부상 같은 이런 거대한 산업적 변화의 흐름을 읽을 수 있는 동시에 제조업 기반 기업이 본질적으로 안고 있는 어떤 경기 변동성 리스크나 투자 결정의 어려움, 이런 걸 여실히 보여주는 사례였던 것 같습니다.
네. 특히 동일한 기업을 두고도 분석 자료에 따라서 재무 상태나 위험도 평가가 이렇게 엇갈릴 수 있다는 점은 어, 정보를 정말 다각적으로 교차 검증하는 자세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합니다.
저희는 오늘 당신께서 제공해 주신 자료를 바탕으로 포메탈의 사업 구조와 핵심 성장 엔진, 또 논란의 여지가 있는 재무 상태와 최근 주가 움직임의 배경, 시장에서의 경쟁력과 향후 전망, 그리고 결코 간과해서는 안 될 위험 요인들까지 핵심적인 내용들을 좀 입체적으로 조명해 드리고자 노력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 분석을 바탕으로 당신께 한 가지 생각해 볼 질문을 던져드리고 싶습니다.
어, 어떤 질문인가요?
포메탈은 단조라는 전통적인 제조업 기반 위에서 방산, 항공우주, 로봇과 같이 사실 매우 다른 성격의 첨단 기술 분야로 사업 영역을 넓혀가고 있잖아요.
네, 그렇죠.
조직 문화, 또 의사결정 방식 같은 데서 어떤 좀 근본적인 변화와 혁신이 필요할까요? 이 질문에 대한 고민이 앞으로 이 기업의 장기적인 성장 가능성을 가늠하는 데 또 다른 중요한 관점을 제공해 줄 수 있을 것입니다.
와, 정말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이네요. 기술 확장 이면에 조직적인 변화까지 고민해야 한다는 말씀이시군요.
네, 그런 부분도 중요하게 작용할 수 있겠죠?
오늘 포메탈에 대한 심층적인 탐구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의 분석이 당신께서 가지고 계셨던 궁금증을 해소하고 이 기업에 대한 보다 명확하고 또 균형 잡힌 시각을 얻는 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